하회전 스윙 이렇게 올라가고 상회전 스윙 이렇게 가거든요. 중간 스윙을 해가지고 기와 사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무릎과 무릎 사이가 아니고 어디 가서 <laughs> 잘 나가다가 또 <laughs> 백스윙을 많이 하면 안 돼요. 이걸 공격하려면 공이 뚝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걸 상회전으로 보기도 그렇고 하회전 보기도, 보기도 그러는데 이걸 상회전으로 보고 예, 보는데 상회전과 하회전 사이로 봐야 되는데 보통 하회전 스윙 이렇잖아요.
상회전으로.
그죠?
네.
상회전 스윙 이렇잖아요. 그죠?
네.
스윙을 하회전과 상회전 중간 스윙을 해가지고 봐. 여기서 예, 이 스윙과 하회전 스윙 이렇게 올라가고 상회전 스윙 이렇게, 이렇게 가거든요.
중간이요. 네. 네. 네.
중간 스윙을 해가지고 기와 상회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 사이로?
예, 사이로. 예?
어.
예. 무릎과 무릎 사이가 아니고 뭐지 가서 봐. <laughs> 잘 나가다가 또, 또 때가 된다 뭐 또, 때가 되면 또 거기 있어, 이거.
아, 어차피 저희 구독층들이 사십 세 이상이 <laughs> 엄청 많아서 사십 세에서 육십 세가 팔십 퍼센트의 시청을 하고 계셔서 괜찮습니다. 예.
<laughs> 아, 잘 나가다가 왕년에 그게 나오네, 자꾸. <laughs> 자, 자, 자.
무릎과 무릎.
<laughs> 무릎과 무릎 사이야. <laughs> 자, 하회전하고 상회전 사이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사이로, 예, 예.
아, 네. 네, 하회전과 상회전 그 사, 사이. 아, 어, 그 약간 그 애꾸는
그렇죠? 예, 애공증.
애꾸는 잭, 애꾸는 잭 부분을 그냥 혼자
<laughs> 예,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한눈으로, 한눈으로 보면 돼, 한눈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예, 왼쪽으로 보는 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예.
<laughs> 자, 그래서 공이 뚝 떠, 그 다음에 뚝 떨어지기 때문에 백스윙을 많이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백스윙 많이 하면.
많이 하면 공이 헛방치거든요. 한번, 한번 받아보세요. 자.
아, 네. 삼 구인데, 삼 구.
예. 아니, 내가, 내가 할 때 받아봐요. 자, 받아봐.
어.
받으면, 받, 받았을 때, 자, 따뜻 해보세요. 받았을, 자, 받았을 때 내가 이게 안 맞아, 이렇게 하면. 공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죠?
아.
다시. 공이 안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공이 나왔다가 이렇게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스윙을 간결하게 이렇게. 간결하게 해야 돼. 백스윙, 예. 백스윙 많이 하면 안 되고, 자. 간결, 어이씨! 깔리는 얘기예요.
무릎과 무릎 사이 해가지고 다리 풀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자.
오. 반상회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오.
간결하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예.
오.
그래서 요거는 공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내려도 안 되지만, 백스윙 너무 크게는 안 되고, 공이 여기 떨어지니까, 요, 요, 이때 놓치면 못 치거든요. 그게 애매해.
아, 떨어지니까.
예, 예. 이때 이미 놓치기 어려우니까, 그러면 이걸 어, 어려우니까, 탁구대에서 나오기 직전 바로 여기에서 쳐야 돼요.
아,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해보세요. 요거 기다리면 안 되고, 백스윙을 간결히 해가지고, 탁구대에서 내려오기 직전에. 이렇게. 요, 요, 그, 요, 요, 여기서 해야 된다. 요, 요, 아, 빠지, 빠지죠, 그죠? 그러니까, 예, 자. 그렇죠? 예. 이때 아니면 기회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요때 해야 돼.
반상회전 눌러서.
그렇죠? 그렇죠? 예. 떨어져 봐요. 떨어지면 힘들, 힘들죠, 이게. 공이 뚝 떨어질 때 힘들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알았죠? 내리지 말고 백스윙 해가지고 바로 이때, 이때 놓쳐야 돼요. 그렇죠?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쪽이요. 예. 스윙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백스윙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그렇죠. 쉽게 말하면,
어떻게 보면 이게 바, 반상회전에 대한 드라이브네요, 관장님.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정점에서 해야 된다고 봐야 돼요.
아,
정점 밑에 내려가게 되면 공이 치기 어려워요.
아, 뚝 떨어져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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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기 때문에. 이 특징이 튀어나올 때 빨리, 빨리 튀어나오는데, 뜰 때 빨리, 빨리 튀어나오는데, 이게 어때? 그 다음에 뚝 떨어지죠. 뚝 떨어지죠. 뚝 떨어지죠. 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구질을 본인이 알고, 역시 지금 공 맞는 거 보는 거죠.
맞는 거 보고 있어요.
맞는 부위를 봐야 돼요.
부위를 봐야 돼요.
예. 그죠? 이렇게? 예.
그러면 관장님.
예.